사람이 정보가 없으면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장애인방송국 강성남입니다. 오늘 이제 성전에 나와서 어, 오전 열 시에 예배를 드리고 좀 중식을 마치고 이제 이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이제 계절과 그리고 건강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. 그 사람마다 조금은 다르겠지만은 그 꽃피는 때에, 예를 들어서 삼월달, 사월달, 오월달 이럴 때 사람들이 많이 그, 그 컨디션이 좋은 사람도 있고 또 컨디션이 그 들쭉날쭉하면서 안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. 예, 저 같은 경우는 얼굴 보면은 막 푸석푸석하지 않습니까? 이것이 이제 좀 피곤하다는 이제 그 표시인데, 어, 과로는 굉장히 그 몸에 안 좋고 스트레스, 스트레스 또한 몸에 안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이제, 에, 다양하게, 에, 강의를 하다 보니까, 어, 지난번에 서울 가서 강의하고 온 이후로, 어, 피로가 풀리지를 않습니다. 에, 우리 집 이사도 하고 뭐 이러면서. 근데 사실은 이런 것들은, 에, 건강에 아주 치-, 치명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저도 이제 컨디션을 좀 회복해야 되는데, 사실 그쪽에는 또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어요. 어, 어떤 사람들은 그냥 쉬어라 그러는데, 어떤 프로그램 자체가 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지금 상황이 아니고, 그렇다고 해서 뭐, 어, 막 억지로 어떤 일들을 많이 하는 것도 아닌데 상황이 그렇게 됐습니다. 또 어떤 사람들은 뭘 많이 먹으라 그러고 또 주사를 가서 한대 맞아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, 사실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제는, 어, 꽃과, 꽃으로 비교하면 이제 바람만 훅 불면은 언제 떨어져 나가도 상관이 없는 정도의 이제 계절 앞에 섰다. 또, 어, 시제로 표현하면은, 어, 애가 서산에, 서산에 지금 넘어가고 있다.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쨌든지 간에 뭐, 그 뭐, 이렇게 힘들고 이런 것들을, 어, 뭐 슬퍼하거나 노할 필요는 없고요. 이런 것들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 어, 남은 이제 목회 잘하고 또 여러 가지 일들 사회에 기여를 하고 가치 실현을 목적으로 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아무튼 여러분 어, 저를 위해서 기도 좀 많이 해주시고 <clears throat> 또 이 좋아요, 구독 이것을 좀 많이 눌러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여러분들이 우리 선교하는데 이바지하는 거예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